자, 기존의 요 예제에서 바이트 타입이죠. 마이너스 128에서 양수 예, 127까지 범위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당연히 이제 변수 선언할 때 초기 값으로 이 범위를 벗어나는 마이너스 128에서 127 범위를 벗어나는 값을 넣으면 컴파일 에러가 나는 거 보셨고요. 그런데 이런 경우, 자, 여기서는 지금 오류, 지금 X 버튼 안 뜨죠? 여기 앞에 보시면 X 버튼 안 뜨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류도 없어요. 그런데 밑에 보시면 system.out.println에 var, 자, 요 var 값이 var5 값이 얼마입니까? 127이죠. 127이라는 값에 1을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 예. 자, 실행 한번 해볼게요. 컴파일하고 실행. 128 나오네요. 어, 맞네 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요 위에다가 system.out.println, 자, 이거는 var5라는 자, 바이트 타입 127의 값을 꺼내서 1하고 더한 그 결과 값을 보여주는 거고요. 이렇게 말고 var5에다가요. var5의 값에 자, 더하기 1을 해서 저장한 다음에 이 값을 예. 자, var5에서 var 예, 이 값을 출력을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어느 나오죠? 일단은 저장하고 예, 실행을 하려고 하니까 예, 실행하니까 예, exception 떠버리죠. 근데 이제 뒤에 보면 이제 for문이라고 해서 반복문이 있습니다. 인덱스 써서 지금은 이제 눈으로 봤을 때 아, 이게 오류가 나겠구나 하는 거 알잖아요. 그죠? 근데 문법적으로는 오류가 없는데 논리적으로 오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값을 오버플로우나 언더플로우 이제 현상이 발생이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값의 범위를 초과하는 그런 형태로 값이 바뀌어지면 이 변수의 값은 엉터리 값으로 이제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예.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뒤에 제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또 드립니다. 자, 일단은 아, 요렇게 쓰는 것도 예, 오류가 나는구나. 그래서 저장을 해서 원래대로 예, 저장 확인하고요. 자, 그 다음 예제 한번 볼게요. 그 다음 예제.
자, character example JAVA. 자, 근데 이렇게 안 만드신 분이 있어요. 자, 제가 이제 시키는 대로 안 하신 분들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이거 보세요. 어, 거기 옵션 내가 하지 마라 그랬는데 해버렸네? 어, 나 똑같이 실습하고 싶었는데 그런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러면 여기 보시면 character example JAVA 있으면 우클릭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delete라고 있습니다. 자, delete 하면 delete file 해서 물어보죠. 오케이 하면 지워집니다. 그러면 다시 com.test.worldwideweb, 자, new 들어가셔서 클래스 하시고요. 자, C자가 대문자입니다. character example CHAR입니다. 예. example 하시고 public static void main 이거 체크하지 말고, 예, 체크하지 말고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 이게 자동으로 좀 만들 마시고 finish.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혹시나 뭔가 잘못했다 그러면 우클릭해서 delete 지우시고 다시 만드시면 됩니다. 자, public class character exam 여기 보시면 이제 character exam에서 C자가 대문자입니다. 여기 이제 클래스 만들 때 쓰는, 예, 여기 이제 형식이죠. 그래서 public 띄우고 클래스 띄우고 character exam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져요. 만약에 Eclipse 아니고 우리가 직접 에디터, 텍스트 에디터 가지고 만들다 하면 직접 다 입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4번 라인에 커서 놔고 탭키 누르신 다음에 들여쓰기 한번 했죠. 여기다가 연습할게요. public. 우리 이제 접근 제한자라고 부르는 건데 뒤에 나옵니다. 이 설명은 public. 그 다음에 static void main. 자, 소괄호 열고, 자, string에서 s. 자, s는 대문자로 적으시면 되고 string. 그 다음에 대괄호 열고 닫고 args, arguments에서 좀 약자로 쓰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화살표 키 눌러서 오른쪽 키 눌러서요. 예, 소괄호 바깥쪽으로, 예, 커서 빼신 다음에 중괄호 여시고 엔터키 땅 쳐보세요. 그러면 닫는 중괄호가, 예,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여는 중괄호 하고 엔터키 치면 닫는 중괄호가 새롭게 생기는데 안 생긴 줄 알고 또 중괄호 넣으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쌍이 안 맞기 때문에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게 쌍이 맞아야 됩니다. 안 맞으면 컴파일 오류 납니다. 예.
자, 이렇게 하시고 지금 우리가 여기 보시면 public class character example 있고요. main method 사용할 때 이렇게 들여쓰기 했죠. 탭키를 보통 씁니다. 들여쓰기 할 때 탭키를 씁니다. 예, indent 해서 이제 이렇게 들여쓰기를 하는데 보통 이렇게 그 소스 작성하실 때 계층별로 해서 이렇게 들여쓰기를 하셔야 우리가 소스를 읽을 때 편합니다. 가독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ublic static void main 해서 중인데 여기서 분명히 스펠링 틀리신 분은요, 컴파일 때 컴파일 안 될 겁니다. 띄어쓰기나 대소문자나 그 다음에 스펠링이 틀렸거나 괄호 빠졌거나 하면 컴파일 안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char 캐릭터 char입니다. Char 하시고요. 자, c1이라는 변수에다가 문자 literal입니다. 문자 작은 따옴표 하시면 되죠. 작은 따옴표 한번 땅 때리시면 이클립스가 작은 작은 따옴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대문자 A 그냥 넣으시고요. 자, 제일 마지막에 세미콜론, 자, 오른쪽 화살표 키 누르시고 세미콜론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주석인데 주석도 한번 넣어볼게요. 슬래시 슬래시 한 줄 주석이죠. 자, 주석 슬래시 슬래시 넣는다고 해서 슬래시 슬래시 기호 앞에까지 다 주석 처리하느냐? 아닙니다. 슬래시 슬래시 뒤에 있는 내용을 주석 처리하는데 현재 줄 끝까지, 자, 슬래시 슬래시부터 현재 줄 끝까지 내용을 주석 처리를 하는 거죠. 프로그램 실행하고는 전혀 상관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에 자, 문자를 직접 저장. 자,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타입의 C2라는 변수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캐릭터 타입의 변수니까 문자 literal인 위에 봤던 그 이제 A가처럼 예, 문자 literal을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숫자를 넣고 있네. 그죠? 왜 이렇게 숫자를 넣을까? 일단 이제 10진수 슬래시 슬래시 한 줄 주석 처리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10진수로 저장. 그러면 이게 이제 오류가 나느냐? 오류 안 납니다. 숫자 넣어도 숫자가 들어가긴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자, 캐릭터 자, C3이라는 자, C3이라는 변수에는 자, 작은 따옴표 안에 자, 글자를 넣는 게 아니라 역슬래시, 역슬래시는요, 원자 누르시면 됩니다. 우리 키보드 자판에 원자하고 역슬래시하고 요 같이 쓰는 겁니다. 원자나 역슬래시나. 예. 그래서 예, 원자 눌렀는데 원자가 안 찍히고 역슬래시 찍히죠. 예, 역슬래시입니다.
그 다음에 소문자 U 하시고 16진수 4자리를 넣는데 여기서는 AC00 돼 있죠. AC00 이렇게 하시고 세미콜론. 자, 요거는 이제 그 유니코드. 자, 여기 이제 16진수로 돼 있죠. 우리 교재에는 16진수로 저장돼 있는데 유니코드 여기 역슬래시 U 빠지면 안 됩니다. 예, 역슬래시 U 다음에 AC00. 그러니까 16진수로 되어 있는 유니코드를 예, 저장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예. 2바이트죠. 예, 16진수 4자리. 예, 2바이트. 여기. 자, 그 다음에 또 캐릭터 타입. 자, 변수. 자, C4라고 놓고요. 자, 이번에는 자, 한글 한 글자. 자, 요 글자 literal 의미하는 작은 따옴표 안에 넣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주석은 예, 문자를 직접 저장했는데 한글 한 글자를 저장. 자, 이거는 영문 한 글자 저장한 거고요. 이건 한글 한 글자 저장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캐릭터 타입 이제 C4 끝났으니까 C5 변수에는 자, 이번에 10진수를 저장하는데 좀 큰 값이 들어가요. 예. 44,030. 이거 우리 유니코드 설명드릴 때 한글이 들어가 있는 그 영역 중에 시작하는 부분이죠. 그죠? 65,535까지, 0에서 35까지, 예, 그 범위 중에서 한글이 시작하는 그 위치, 예, 그죠? 예. 한글이 시작되는 위치가 44,032부터죠. 유니코드에서. 그래서 숫자로 44,000, 예, 32, 예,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넣고요. 여기 이제 10진수를 일단 넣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예, 캐릭터 자, C6 하시고 자, 이제 요것도 이제 유니코드를 넣는데 자, 역슬래시 자, U 다음에 AC00이라고 넣었죠. AC00. 아, 제가 위에 거 예, 요거 예, 밑에 거 다 잘못 넣었네요. 예, 여기 위에 게 0041 예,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아래쪽에 AC00 예, 이렇게 됐습니다. 아래쪽에 데이터를 위쪽에 넣었네요. 그래서 16진수 예, 여기 유니코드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캐릭터 타입의 변수에 10진수도 넣을 수 있고 유니코드 형태로도 넣을 수 있고 그냥 글자 literal 형태로도 예, 이 캐릭터 변수에 저장을 할 수 있다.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S 저장하기 하신 다음에 실행하시면요, 실행이 돼요. 그런데 이거는 단순히 그냥 변수에 값만 대입을 했기 때문에 화면에 뭐 이 콘솔 창에 뭐가 실행이 되진 않습니다. 보시면 그죠? 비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소스가 다 끝난, 입력이 다 끝난 게 아니고요. 자, 요 아래쪽에 자, int, integer 타입으로 해서 4바이트 정수 값을 저장할 수 있죠. 그죠? 자, 유니코드인데 여기 변수 이름입니다. 유니코드라는 변수 이름에다가 예. 자, integer 타입의 유니코드라는 변수를 선언해 주고요. 여기에다가 뭘 대입하냐면 C1, C1 어디서 봤는데 여기 위에 있습니다. C1 A라는 문자 literal을 저장해 놨죠. 그래서 이 C1에 있는 값을 예, 유니코드라는 변수에 대입을 하는 거예요. 자, C1에 있는 내용을 꺼내서 유니코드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C1은 캐릭터 타입이고 유니코드는 integer 타입이죠. 그러면은 작은 타입에서 큰 타입으로 자동형 변환이 일어납니다. 자, 캐릭터 타입은 2바이트 쓰고요. 예, integer 타입은 예, 4바이트, 4바이트를 씁니다. 그래서 작은 형인 캐릭터 타입의 C1이라는 변수 값을, 변수의 저장 값을 4바이트 쓰는 integer 타입의 유니코드라는 곳에 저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동형 변환이 돼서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요. 자, 변수 캐릭터의 어떤 값들을 쭉 저장하고요. 형변환해서 integer 타입으로도 이 캐릭터 타입의 변수 값을 예, 이렇게 integer 타입으로 변환해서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이제 저장되어 있는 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 system.system 예, out.println 하시고 자, C1입니다. C1. 자, 소괄호하고 C자, 여는 C자하고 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예, 일단은 다 입력하지 마시고요. 일단 하나만 입력하고 예, 실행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S 저장하고 실행 한번 볼게요. 예, 컨트롤 S 안 하더라도 자동으로 저장이 되지만 이렇게 이제 실행을 했을 때 자, system.out.println, 자, 출력문입니다. 그죠? 콘솔 창에 자, A라는 대문자 한 글자가 출력이 됐어요. 자, C1이라는 변수 값을 출력해다오. 자, C1 보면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예, A라는 문자 literal을 저장해 놨죠. 그래서 자, C1에 있는 변수 출력해라 라고 했을 때 C 안에 있는 C1 안에 있는 A라는 글자가 출력이 됐어요. 자, 그 다음 또 system.out.println 해서요. 자, C2라는 변수 값을 출력을 해볼 겁니다. 자, C2라는 변수 보시면은 예, 요거는요, 숫자가 들어가 있죠? 숫자. 예, 우리가 넣을 때요, 캐릭터 타입이니까 문자를 저장해야 되는데 숫자를 저장을 했어요. 숫자를 저장을 하고 출력을 해보는 거예요. 자, 컨트롤 S 하고 다시 실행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A 나오네요. 어? 야, 그러면은 A라는 글자를 저장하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유니코드로 바뀌어진 그 숫자 값이죠. A에 대한 이제 코드입니다. 코드 숫자 값이 이제 이 캐릭터 타입의 C1이라는 변수에 저장이 되는데, 자, 요 밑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유니코드 A에 해당하는 코드인 65라는 값을, 10진수로 65라는 값을 바로 집어넣은 거죠. 아, 좀 신기하네. 아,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걸 조금 수정할게요. 밑에 내려가기 전에. 그러면 65 대신에 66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그죠? 숫자 66을 C에 넣어가지고요, 출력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장, 컨트롤 S 저장하신 다음에 플레이 실행했습니다. B가 나오는구나. 아, 그러면 65는 유니코드 65는 실제 이제 그 A라는 대문자를 의미하는 거고요. 66은 B라는 예, 알파벳 대문자를 예, 의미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66은 예, B의 코드죠. 예, 문자 코드입니다. 그럼 C를 출력하려면 당연히 뭐 순서대로 돼 있겠죠. 알파벳 A부터 이제 순서대로 이제 가니까 67 하면 C가 찍히겠네요. 그러면 실행 맞네요. 그죠? 그러면 문자열 literal 형태로 작은 따옴표 안에 어떤 문자를 집어넣고 캐릭터 변수에 저장하셔도 되고, 내가 어떤 문자에 대한 코드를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코드에 대한 번호를 변수에 이렇게 집어넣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여기 65였죠. 예, 65. 자, 해주면 AA. 그래서 예. 그러면 이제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캐릭터 타입에 자, 어떤 변수를 만들어 놓고 선언해 놓고 캐릭터 타입에 literal을 집어넣을 때는 요 뒤에 있는 literal이 코드로 바뀌어서 숫자 형태로 바뀌어서, 코드가 숫자로 됐습니다. 그죠? 바뀌어서 일단 이 캐릭터 변수에 저장이 되고 이렇게 출력을 하면 숫자가 캐릭터 코드죠. 글자에 대한 코드가 숫자가 이걸 다시 예, 숫자로 출력하는 게 아니라 숫자에 해당하는 게 예, 변수가 실제 이제 그 문자입니다. 그죠? 이건 코드이기 때문에, 글자 코드이기 때문에 코드를 예, 찾아서 예, 문자 해당하는 문자를 출력해 주겠다. 예. 자, 그런 뜻이고요. 캐릭터 타입의 변수에 캐릭터 literal이 아닌 정수값을 집어넣게 되면 아, 이게 이미 예, 캐릭터 literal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코드구나 라고 해서 그냥 바로 저장을 해버려요. 이 숫자 값을. 그렇지만 출력할 때는 지금 요 캐릭터 타입의 변수가 저장하고 있는 거는 말 그대로 코드죠. 코드. 문자의 번호입니다. 숫자죠. 하기 때문에 출력할 때는 이 문자 번호 코드에 해당하는 예, 글자를 찾아서 그 글자를 출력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출력 자, 시스템 점 out 점 println 자, C3. 자, 그러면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유니코드 형태로 예, literal을 줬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16진수라고 그랬습니다. 4와 1, 이게 16진수라고 그랬습니다. 자, 저장하고 실행 눌러보니까 이것도 A네요. 자, 요 40, 우리가 41이라고 읽으면은 안 되는 게 10진수 같은 경우는 65, 뭐 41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16진수입니다. 예. 여기서 예. 이 4가 예, 두 자리, 두 번째 자리 4가 40이 아닙니다. 예. 자, 요 1부터 해서 1, 2, 3, 4, 5, 6, 7, 8, 9 다음에 한 자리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9 다음에 A, B, C, D, E, F로 바뀐 다음에 한 자리가 이렇게 1이라고 바뀝니다. 16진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16진수 41을 10진수로 변환을 하면 65가 나올 겁니다. 65를 16진수로 변환하면 4, 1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 개의 출력면 C1, C2, C3은요. 캐릭터 타입의 변수에 literal을 저장할 때 literal을 좀 다르게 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형식을 다르게 해서 저장을 했지만 결국에는 대문자 A를 출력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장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C5, 4, 5, 6. 예, 요거는 이제 한글하고 관련된 거죠. 그러면 이제 C4도 한번 출력해 볼게요. 자, system.out.println 그래서 C4 하시고 컨트롤 S 저장한 다음에 자, 실행. 자, C4라는 캐릭터 타입의 변수에 가라는 자, 글자 literal 값을 저장을 하고 출력을 해보니까 뭐 이상한 건 없습니다. 그죠? 자, 한 글자 가 넣고 한 글자 가를 출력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 밑에 보면 자, C5 44,032. 예. 그래서 그 유니코드에 44,032부터 55,203까지 한글 코드가 들어가 있다 그랬습니다. 총 11,172개 한글 코드가 들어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 10진수로 이렇게 지금 저장을 하고 자, 저장되어 있는 요 값을 print ln 해서 예, C5 그래서 값을 자, 저장하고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한글 가라는 예, 요 글자는 유니코드로 예, 10진수로 봤을 때 44,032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또 하나 더 남았죠. 그죠? C6. 자, 우리 이제 요 명령을 익히셔야 되기 때문에 직접 예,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지 마시고요. 시스템에서 S 대문자로 쓰시는 거. 자, system.out print ln. 그리고 이제 보통 요거 명령 입력하실 때 밑에 아래쪽에 자동으로 완성돼서 이렇게 목록을 보여주는데 IntelliSense 기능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당분간은 쓰지 마세요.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명령을 익히시는데 도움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내가 명령을 다 알고 있고 코드를 빨리 작성할 때 그때 쓰시는 거예요. 자, 처음에 명령 익힐 때는 직접 입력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끝났어요. 자, 컨트롤 S 저장하고 다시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역슬래시 U는 유니코드를 의미하고 16진수 뒤에 네 자리가 따라온다고 했죠. AC00. 그래서 실행을 하면 이것도 가네요. 아, 그러면 16진수로 AC0 AC00가 10진수는 44,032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죠? 44,032 16진수로 변환해서 출력해 보면 예, AC00 이라고 나올 겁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 유니코드라고 되어 있는 요 변수의 값을 출력하는데 요게요. C1이라는 변수에 A라는 글자를 집어넣고 그러면 여기 이제 코드가 들어가겠죠. A 문자에 대한 대문자에 대한 코드가 들어가겠죠. 예. 65 한글로 16진수는 0041입니다. 들어가 있겠죠. 그죠? 그 들어가 있는 것을 유니코드라는 변수에 대입을 하는데 integer 타입으로 예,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유니코드 부분, 자, 요 부분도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자동 캐스팅이 일어났습니다. 자동 형변환이 일어났습니다. 그죠? 프로모션이라고 하는데, 예. 그래서 system.out.println 해서요. 예. 자, 코드 C가 대문자, 대소문자 클리면 출력 안 됩니다. 그죠? 예, 주의하시고, 그래서 저장한 다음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65. 이렇게 나오네요.